가봅시다. 이긴스 장맵이에요. 바크님 제로니 잡았을 때 정말 행복해 보였음.
Did anyone else get away?
그쵸? 네, 맞습니다. 맞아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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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무슨 뭐 병을 앓고 있었다면 병이 나았을 거야. 그 순간에 엔돌핀 폭발해가지고. 진짜 진짜. 오! 저기로 바로 뛰어가서 남쪽 집들 파밍하죠. 저 제이슨은 외국인이에요. 저 따라왔을 거예요. 음. 저랑 친구거든요. 각이 좀 보이네요. 무슨 각이 보일까요? 뭐 좋아요. 인성질 삼 종 세트 완성됐습니다. 아니 저기요. <laughs> 아니 저기요. 저 제이슨 외국인이에요. 잡아야 돼요. 못 잡으면 바보. 아니 저기요. <laughs> 저기요. 너무 벗고 있는 거 아니에요? 어딜 만져요? 조심하세요. 아 나와. 나오라고. 나오라고. 나오라고.
<laughs> 이상한 소리네.
저기요.
왜요? 왜 불러요? 아, 왜 승질이야 또. 여러분, 저 제이슨 외국인이거든요? 꼭 잡아야 돼요. 아, 나, <laughs>
들어가시라고.
이게 덧 깔아요, 빨리. 아, 이 동네 왜 이렇게 붐벼. <laughs> 저기요. 문 왜 잠가, 미친놈아. 야! 너 미쳤어. 아! 저리 가. <laughs> 야, 오도방정 좀, 오도방정 좀 그만 떨어. 아, 무기 없어. 아, 아, 빨리 이러고 있지 말고 너 이, 저기 때리러 가요, 빨리. 벗겼대. 가면 <laughs> 벗겼대. 제로님이 다 벗긴 모양이에요. <laughs> 제로님 가면 벗겼대요. 옷 입으러 갑시다. 세드야, 옷 입으러 가자. 빨리 와. 옷 어디지? 옷 어디죠? 남쪽? 네. 여기 보트하우스가 있으면 남쪽이에요. 그 규칙 아시면 됩니다. 채드야, 옷 입으러 가자. 채드야, 옷 입으러 가자. 빨리 와, 내려와. 쟤 내 말 안 들리나 보다. 티유에이치님 돌아가셨고요. 잠깐, 토미가 아직 안 나왔으니까.
다섯 시 제이슨 집.
제가 갈 거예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쏴줘야 돼요, 쏴줘야 돼요. 아, 쏴줘야 돼. 뭐, 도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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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도끼 쓰면 안 돼요, 그거. 도끼 쓰면 안 되는데, 그거. 어그로 좀 빼줘요. 차 시동 걸던가.
제가 죽어야겠네요.
이거 무기 있어야 돼. 제, 제로님, 저 차 좀 태워줘요. 노란집 마당. 뭐야. <laughs> 왜 너, <laughs> 야, 블루솔저 택시야? 전 제이슨이랑 쌈박질하면 안 되나봐요. 뭐, 그, 나, 차츰 배우실 겁니다. 토미 나올 때까지 시간 좀 끌죠.
어, 한 명 더 죽어야 되는데요.
아, 나만 잡으려고 하잖아. 좀! 아, 제발 저기요, 아저씨들. 옆에 좀 붙어 있어. 무기도 없는데, 나.
It actually worked.
이거 누구 한 명 빨리 탈출하시거나 하세요. 탈출을 하시던가 차를 타고 나가시던가. 이거 무기 내구도만 달아. 차를 타고 나가시던가. 아니, 아니 차를 타고 나가세요. 저기요. 내가 나간다 그냥. 차 둘 다 뒤집어졌다고? 아니 저기요. 차 둘 다 뒤집어졌어. 뭐해. 아 진짜. 이 개판이구만. 이거 완전 개판이구만 개판. 어.
아, 불솔님 죽으시려고 했던 거구나.
그만 때리고. <laughs> 아무도 아직도? 아직도
불솔님 죽으세요.
아무도 안 죽어요. 네, 마치 아, 마스크 아직 안 벗긴 풍경 맞아요. 칼 없어 나. 없습니다 저.
이거 우리 이렇게 바쁠 필요 있습니까? 우리 이렇게 바쁠 필요 있어요? <laughs> 하나 죽기가 그렇게 힘들어? 여러분 부탁드립니다. 한 명만. 시간이 너무 많이 지났어요.
지켜봅니다.
<laughs>
안 잡고 있어요, 제이슨이.
야, 자살해 빨리. 차, 창문 왔다 갔다 해서 자살해 빨리.
이거 깨, 이거 좀 깨줘요. 이거 좀 깨줘요.
창문 왔다 갔다 해서 자살해.
오케이, 오케이.
진짜 죽는 것도 힘들다. 제이슨이 일부러 안 죽. 저거 봐. <laughs> 잠깐만.
화이팅!
<laughs> 잠깐만.
물소님 죽으셨어.
Who is that?
토미, 토미 오세요.
이제 무기 그만 써야 돼. 진짜 무기 그만 써야 돼. 마체테 남겨놔요. 그만 써요. 그만 쓰라고 무기.
네. 어, 토미 줄 무기가 없네.
토미줄 무기 저 있어요. 티에이치유님 오세요. 들어요. 이만 누르면 돼요. 나머지 다 해줄 거예요. 토미 무기 쓰면 안 돼요. 와, 와, 와. 빨리 와. 와, 와, 와. 더.
Jason, Mother is talking to you.
쳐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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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줘.
Put the weapon down and come to Mommy.
아니, 토미 그렇게 쓰면 안 된다니.
That's my good boy. That's my Jason.
아,
이 버튼 누르셔야지. 좌클릭 누르셨다. 토미 무기 쓰면 안 돼요. 말씀드렸죠? 토미 무기 쓰면 안 돼요. 아까 한 번 썼어요, 무-, 도끼를. 그래서 마지막이었어요. 도끼가. 토미 무기는 피니시 넣는 데만 써야 됩니다. 이 번, 이 번, 이 키 누를 때만 써야 돼요. 이 키.
이 버튼이 활성화됐을 때 딱 눌러야 됩니다. 에, 아니야, 아니야. 맨 처음에 도끼 쓴 분이 잘못했으면, 예, 그것도 맞아요. 맞는데 이타 스턴이 잘 들어갔어요. 무릎 꿇는 거 봤죠? 팔 빠졌다 <laughs> 살려줘. 알아서 사세요, 제로님. 몰라요. 멀어요. 어, 토미 도끼는 쓰면 안 돼요. 말씀드렸지만 토미 무기는 이제 옛날 같지 않아서 그냥 몇, 한두 방 치면 사라집니다. 토미 무기는. 피니시용으로만 써야 되고요. 절대 내구도 떨어뜨리면 안 돼요. 무기 없어서 망하는 경우 많아요. 요즘 제이슨 킬. 그 이번에 바네사가 렌치로 쳐가지고 이타 스턴이 잘 들어갔어요. 잘 들어갔는데
차 두 개 부서진 거 처음 봐요.
이 번, 그러니까 이 버튼을 눌러야 돼요. 좌클릭을 누르는 게 아닙니다. 티유에이치님이 토미 경험이 아마 없으시겠죠? 이 버튼이에요. 좌클릭이 절대, 좌클릭하셨어요. 좌클릭 누르시면 안 돼요. 토미 무기는 절대로 쓰면 안 돼요. 다른 사람들이 옆에서 때려줄 때까지 기다리세요. 이 버튼이 딱, 딱 뜰 때까지 절대로.
저도 스크랩이 없는데.
그냥 피니쉬로 이 버튼만 누르시면 나머지가 다 알아서 됩니다. 네. 너무 뜸을 오래 <laughs> 들여서 더 아쉽다. 근데 지금 판은 재밌었어요. <laughs> 채드가 자살하는 거 너무 웃겼죠? <laughs> 채드 자살하는 거. 친구들 도와주러 가볼까? 여러분 가시죠. 살 때입니다. 아이고, 제이슨스 맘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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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일로, 일로 오세요. 가세요. 뛰세요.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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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우린 살 수 있어요.
안 돼! 아, 미안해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예, 재밌었어요. <laughs> 야, 채드 자살하는 거 왜 이렇게 웃겨?
Mommy is proud of you, Jason. But it's time to come home now.
Good job, 제이슨. Good job. 제이슨이 마크를 철저하게 했죠. 제이슨도 잘했습니다. 어, 저를 끝까지 쫓아왔죠. 완전. 음. 채드 죽으려고 깨진 창문 왔다 갔다 하는 거 너무 웃겨. 채드 아저씨. 채드, 채드, 채드 아저씨. 엉덩이 안 얼었어요? 깨진 창문 왔다 갔다 하는데. 아.